3-나 전·출입 및 학업 중단 학생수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이며 분교장 및 방송통신 중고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공시 시기는 매년 5월, 연 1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작년 학년도이며 전입 전출 학생 수, 유예 면제 및 학업 중단 고, 학년별 학생 수가 공시됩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 항목으로 교육통계의 통계자료 작성 메뉴에서 학생 변동 상황을 입력하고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 후 자료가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연계 항목은 정보공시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연계자료 확인 후 작성자 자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통사항 관리의 교육통계 자료가 연계되기 전 또는 비연계 학교급의 관리자가 해당 메뉴에서 자료를 입력하기 전 작성자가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을 하면 학생 및 교사수 정보가 없습니다. 관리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선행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오류 팝업창이 활성화되므로 총괄 업무 담당자가 공통사항 관리 메뉴에서 먼저 교육통계 연계 자료를 확인해 주셔야 작성자가 정상적으로 자료 확인 또는 등록이 가능합니다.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 특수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 특수학교 중 당해연도 3월 1일 이후 신설학교는 제외 처리되므로 총괄 담당자가 제외 항목 관리 메뉴에서 제외 처리가 완료되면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을 반드시 해주셔야 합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제외 확인이 완료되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제외 처리된 항목도 마감을 해주셔야 확인자 마감 및 관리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특수학교의 유치부 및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주야간 운영학교는 전체 학생수에 야간 학생수가 포함되며 학생수 관련 항목에 주야간 학생을 모두 입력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학교 정보공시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나이스 권한 담당자분께 학교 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자료 검증 및 자료 취합을 하지 않는 항목으로 작성자는 공시자료 관리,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 연도, 공시 차수를 확인하고 조회하면 왼쪽 하단에 공시 항목이 보여집니다. 해당 공시 항목을 클릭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교육통계에서 연계된 자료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통신 중학교, 방송통신 고등학교, 특수학교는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으므로 입력칸이 활성화되어 별도로 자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해당 공시 항목이 조회가 되지 않는다면 총괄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초등학교, 중학교, 특수학교의 초중학교 과정, 방송통신중학교의 전입, 전출, 유예, 면제에 대한 안내입니다. 전입학은 작년 학년도에 다른 학교 재학생이 우리 학교 재학생이 되는 경우로 재취학 및 편입학의 경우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재취학은 의무교육 대상자로서 학업을 중단한 자가 중단 이전의 학교 또는 다른 학교로 다시 돌아오는 경우이며, 편입학은 의무교육 대상이 아닌 자로서 학업을 중단한 자가 중단 이전 학교 또는 다른 학교로 다시 입학한 경우입니다. 학생이 재외 한국 학교, 외국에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학교에서 온 경우 전입에 입력하고 최초 개교한 학교, 예, 2021년 9월 1일 개교가 신입생을 받지 않고 인근 학교에서 학생을 받았을 경우 전입학으로 입력합니다. 학생이 국내에 있는 국제학교, 외국 교육기관에서 국내 학교 학적을 옮긴 경우 나이스 업무 가이드 학적 처리 기준에 따라 전입학으로 처리됩니다. 전출은 작년 학년도에 다른 학교로 전입학하기 위하여 본교 학적을 버린 학생 수입니다. 학생이 재외 한국 학교, 외국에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학교로 간 경우 전출에 입력하고, 학생이 국내에 있는 국제학교, 외국 교육기관으로 학적을 옮긴 경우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나이스 업무 가이드 학적 처리 기준에 따라 전출로 처리됩니다. 특수학교의 초등, 중학교 과정과 방송통신 중학교는 유예, 기타 또는 면제, 기타로 입력합니다. 유예는 재학하여 계속 교육받을 의무를 다음 학년도까지 보류한 자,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 제29조에 의한 입학 이후 유예자 또는 3개월 이상 장기 결석 중인 학생입니다. 유예에 대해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면제는 초중등교육법 제14조에 의거 취학 및 교육 의무를 면한 자이며 사망이나 자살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나이스 학적관리에서 면제 처리한 사망은 교육통계에서 별도로 조사되며 공시에서는 조사되지 않습니다.
면제에 대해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4월 1일 학생 수는 전년도 4월 1일 기준 학년별 학생 수이며 교육통계 연계로 자동으로 반영되어 보여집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예 면제 비율은 전체 학생 중 유예 면제 학생의 비율 퍼센트로 자동 계산됩니다. 특수학교에서는 유치부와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으며 전입, 전출, 유예, 면제, 전년도 4월 1일 학생수 칸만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및 특수학교의 고등학교 과정, 방송통신고등학교에 대한 전입, 전출, 학업 중단, 자퇴, 퇴학에 대해 안내입니다. 전입학은 작년 학년도에 다른 학교 재학생이 우리 학교 재학생이 되는 경우로 재입학 및 편입학의 경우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재입학은 고등학교에서 학업을 중단한 자가 중단 이전의 학교의 재학 당시 학년 이하의 학년으로 다시 입학한 경우이며, 편입학은 의무교육 대상이 아닌 자로서 학업을 중단한 자가 중단 이전 학교 또는 다른 학교로 다시 입학한 경우입니다. 학생이 재외 한국 학교, 외국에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학교에서 온 경우 전입학에 입력하고 최초 개교한 학교, 예, 2021년 9월 1일 개교가 신입생을 받지 않고 인근 학교에서 학생을 받았을 경우 전입학으로 입력합니다. 학생이 국내에 있는 국제학교, 외국 교육기관에서 국내 학교 학적을 옮긴 경우에는 나이스 업무가이드 학적 처리 기준에 따라 전입학으로 처리됩니다. 전출은 작년 학년도에 다른 학교로 전입학하기 위하여 본교 학적을 버린 학생 수입니다. 학생이 재외 한국 학교, 외국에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운영하는 학교로 간 경우 전출에 입력하고, 학생이 국내에 있는 국제학교, 외국 교육기관으로 간 경우 고등학교는 나이스 업무가이드 학적 처리 기준에 따라 전출 처리, 특수학교의 고등학교 과정과 방송통신고등학교는 자퇴, 기타로 입력합니다. 학업 중단은 작년 학년도의 질병, 가사, 부적응, 해외 출국 및 기타 사유에 의하여 자퇴하거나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요청, 학칙 위반에 따른 징계에 의한 퇴학 또는 제적으로 학업을 중단한 학생 수입니다. 면제에 사망, 자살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고등학교 나이스 학적관리에서 면제 처리한 사망은 교육통계에서 별도로 조사되며 공시에서는 조사되지 않습니다. 고등학교의 유예, 면제 작성 대상은 의무교육 대상자인 특수교육 대상자에 한합니다. 자퇴는 고등학교에서 개인 또는 가정사정으로 학생의 바람에 의하여 학적, 재학생의 신분을 포기한 자, 의무교육에 해당하는 학교 및 특수교육 대상 학생은 불가입니다.
퇴학은 고등학교에서 징계 등 학칙에 의해 학적, 재학생의 신분이 박탈, 의무교육에 해당하는 학교 및 특수교육 대상 학생은 불가된 자입니다. 학업 중단에 대해 구체적인 구분 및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4월 1일 학생 수는 전년도 4월 1일 기준 학년별 학생 수이며 교육통계 연계로 자동으로 반영되어 보여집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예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수학교에서는 유치부와 전공과 학생은 정보공시 학생수 관련 입력에 포함되지 않으며 전입, 전출, 학업 중단, 전년도 4월 1일 학생수 칸만 활성화됩니다. 학업 중단율은 전체 학생 중 학업 중단 학생의 비율, 퍼센트로 자동 계산됩니다. 교육통계에서 연계되는 자료는 정보공시에서 직접 수정이 불가합니다. 입력기간 안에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의 학생 변동 상황에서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하면 정보공시에 수정된 자료가 반영됩니다. 입력기간이 지난 후 자료를 수정해야 하는 경우 통계, 교육통계 상반기, 통계자료 작성 메뉴의 학생 변동 상황을 수정하고 통계자료 마감 제출, 자체 통계 마감 메뉴에서 마감합니다. 그 다음 학교 정보공시, 공시자료 정정, 정정대장 관리 메뉴에서 조회하면 수정된 자료가 확인되며 수정된 자료를 확인하고 기한문 상신 버튼으로 결제가 완결이 되면 학교 알리미에 반영됩니다. 교육통계 비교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에 대해 확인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보여지면 공시연계 일자는 교육통계에서 마감이나 제출된 날짜가 보여지므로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으로 보여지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지 않는다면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이 되지 않은 것으로 입력기간에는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을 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미마감인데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를 하고 자료를 수정하는 경우로 보여지므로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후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으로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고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교육통계 상태가 마감이나 제출로 되어 있고 공시연계 일자가 보여지는데 교육통계 자료와 정보공시 자료가 다르게 보여지는 경우 교육통계에서 자체 통계 마감 취소 후 다시 마감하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하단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통계 전체 연계가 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분교에서는 입력 근거 자료가 자동으로 등록되므로 자동으로 등록된 입력 근거 자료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다만 교육통계 연계가 되지 않는 방송통신중학교, 방송통신고등학교, 특수학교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 자료를 직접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나이스, 교무 업무, 학적, 학교 행정, 장학 등이 해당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는 필수 입력사항이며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 입력사항입니다. 입력 근거 자료 1개당 1개 이상의 첨부 파일 등록이 불가하므로 1개의 입력 근거 자료의 첨부 파일이 다중 파일일 경우 반드시 압축 파일, zip 형태로 업로드해야 하며 첨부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경우 업로드하지 않습니다. 다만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자료 경로 및 출처에 입력한 업무관리 시스템 문서번호, 학교 파일 시스템, 출력문서 보관처 등 입력 근거 자료에 대해 공시되는 3년 동안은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입력 근거명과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학교 상황에 맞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가 등록이 완료되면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이 아니므로 제출자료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정상적으로 자료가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제출자료 조회 메뉴와 입력 근거자료 조회 메뉴는 작성자, 확인자, 총괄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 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파일로 자료를 등록하지 않는 항목으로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습니다. 작성자 마감하는 방법은 해당 공시 항목명을 선택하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가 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3-나 전·출입 및 학업 중단 학생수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